잘 되는 치과는 전화 받는 것부터가 다르다는 거 알고 있어? 되게 잘 되는 치과는 네 가지 전화 받는 게 다르거든? 하나씩 한번 내가 알려줄게. 잘 들어봐. 첫 번째가 꼭 데스크 옆에 거울이 있어. 이게 왜 있는지 알아? 보통은 우리 치과에서 일하면 되게 바쁘고 힘들잖아. 그럼 어떻게 전화 받니? 네, 여기 치과입니다. 이렇게 전화 받거든? 별로지. 표정도 별로고 너무너무너무 불친절해 보이는데 이때 전화 받기 전에 앞에 거울을 한번 보고 미소 먼저 짓고 먼저 나를 컨트롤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실치과 김지영입니다. 어때? 느낌 다르지? 거울을 보면서 미소를 먼저 짓고 준비하는 게 잘 되는 치과의 첫 번째 기본 방법이고, 두 번째는 이게 잘 되는 치과의 두 번째 방법이라고 보면 되고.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아를 살리는 치실치과 김지영 실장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네. 아, 예약 원하시는 거 맞으실까요? 아, 네. 원하시는 예약 날짜랑 시간 말씀해 주세요. 혹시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아, 네네. 여보세요? 아, 지금 전화 연결 상태가 좋지 않아서 송재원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전화 주신 010-1234-5678번으로 다시 재전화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성함 혹시 송재원님 맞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송재원님. 아, 네. 지금 원래 예약은 8월 5일 오후 3시로 예약이 돼 있으시는데 예약 취소 지금 원하시는 이유가 어떤 부분 때문에 지금 원하시는지 잠깐 확인 가능하실까요? 아, 네. 아, 집안에 지금 이 일이 있으셔서 아이고, 걱정 많으시겠어요. 아, 네네. 아, 그러시면 지금 저희 병원에서 치료받으셨던 치아는 괜찮으신 상태세요? 아, 네네. 그 임시약제에 빠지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되도록이면 빠지지 않게 반대편으로 식사 도와주시고요. 혹시라도 문제 있거나 통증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시고 저희가 한 2주 정도 뒤로 일단 변경해드려도 될까요? 아, 아직 정확한 날짜 잡기가 어려우신 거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저희가 그럼 잊지 않게 한 2주 정도 뒤에 오후 한 편한 시간 오후 2시쯤에 한 번 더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아를 살리는 치실치과 김지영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송재원님 맞으신가요? 아, 네네. 아, 남아있는 진료와 치료 비용 남아있는 부분 확인 원하시는 거 맞으실까요?
네, 지금 그 부분은 저보다는 담당자분이신 담당 실장님과 통화하시는 게 좀 더 한 번에 명확한 용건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화번호나 통화 가능한 시간을 알려주시면 확인 후에 메모 남겨서 전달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010-1234-5678번 맞으시고요. 통화 가능한 시간 혹시 언제쯤이 편하실까요? 기존에 환자분 상담 중이셔서 상담 끝나는 대로 되도록 가장 빠른 시간 내로 다시 재전화 드릴 수 있게 실장님께 꼭 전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연락드릴게요. 네. 아이고, 임플란트 하셔야 되는데 조금 걱정되셔서요. 저희 원장님 홈페이지 보셨는데 좀 어려 보이셔서 그런 말씀 간혹 종종 들으시는데요. 저희 원장님께 꼭 말씀드려야 되겠어요. 우리 원장님 들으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워낙에 자기 관리 잘하셔서 대부분 환자분들이 나이대로 안 보시더라고요. <laughs> 관리 잘하시는 만큼 또 원칙적으로 진료 잘 보시고 환자분들 치아 관리에도 신경 굉장히 많이 쓰셔서 환자분들이 그 부분까지 같이 함께 만족해서 저희 병원 되게 많이 다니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 알고 계세요? 왜냐면 이제 치과나 성형외과 같은 경우가 최신으로 가장 빠르게 재료나 장비 부분들이 발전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바로바로 습득해서 환자분들께 올바르게 진료하시고 최신 트렌드에 맞춰서 치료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원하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루에 수술이 한 2건 이상이 있고요. 원장님 컨디션상 저희가 더 많은 수술은 잡고 있진 않고 있어요. 아, 네. 그럼 예약 도와드려도 될까요? 저희 병원은 어떤 분 소개로 전화 주신 걸까요? 아, 네네. 따로 소개는 아니시고, 집 가까우셔서, <laughs> 네, 치과는 원래 가까운 분 다니셔야 되니까 전화 잘 주셨고요. 혹시 임플란트 필요하신 환자분이 전화 주신 분 본인 맞으실까요? 혹시 지금 치아를 빼신 상태신 거세요? 얼마 전에 다른 병원에서 그렇게 이를 빼라고, 빼고 임플란트 하라고 진단을 받으셨던 거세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혹시 다녀오신 게 최근이신 건가요? 혹시 근데 그 진단 받으셨던 병원에서는 왜 마지막까지 진료를 다 안 하시고? 저희 병원은 원장님이 한 자리에서 9년 넘게 진료하셨고 치주과 잇몸 전공이세요. 그래서 이미 경력이나 임상적인 지식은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전혀 걱정 없으실 것 같고, 일단은 지금 비용 문의하셨는데 저희 원장님 말씀드린 것처럼 잇몸 전공이기 때문에 이를 빼지 않고 살려 쓰시는 경우들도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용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일단은 정확하게 치아 상태를 확인해 도와드리려면 이제 오셔서 직접 육안으로 확인도 하고 이제 살리실 수 있는 부분이 몇 개 치아신지 살릴 수 있는지 확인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